안녕하세요. 정직하고 친절한 House Consulting 김선호입니다. 파주의 전원주택 소개할게요. 6채 중에 3채는 입주를 하셨고 3채를 분양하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이 뒤에 있는 집을 소개를 했는데 이번에는 이 집을 보여드릴게요. 사방이 산이고 공기가 좋고 조용해서 이런 분위기를 찾고 계셨다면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충전식 LPG 사용하고 상하수도 되어 있고 개별 정화조이고 전부 목조주택이에요. 이번에 보여드릴 집은 영화에서 보던 미국 저택 같은 느낌이 드는 집입니다. 대지 전용이 124평이고 집은 80평이에요. 마당에 찜질방이 만들어진 집입니다. 그럼 오늘 볼 집 시작! 마을의 대략적인 모습은 보시는 것과 같아요. 제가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집은 이 집이고요. 오늘 보여드릴 집은 자, 이 뒤쪽에 있는 집인데요. 위쪽을 보시면은 자, 이렇게 되어 있고 통로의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이렇게 이렇게. 여기는 보일러실인데요. 지금 현재는 기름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요거는 LPG로 바꿀 거니까 요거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고, 이쪽에 보시면은 보조 주방에서 나오실 수 있는 문, 또 이쪽에 출입문이 하나 별도로 있는데 이거는 저 앞쪽에 가서 보여드릴게요. 자, 보조로 있는 출입문은 여기에요. 여기도 번호키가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요거 잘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주차는 보시는 것처럼 이쪽에 두 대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여기는 지금 집 주변으로 울타리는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지 않아요. 요거는 오셔가지고 개별로 좀 한번 하셔야 될 것 같고, 여기에 지금 찜질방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일단 이 찜질방 먼저 보고 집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찜질방의 측면이에요. 여기가 이제 화장실 창문이고요. 이쪽에 있는 문은 보일러실인데요. 요거는 찜질방에서만 사용하시는 보일러인데 기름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찜질방에도 보시는 것처럼 번호키가 설치가 되어 있고, 안쪽을 이렇게 보시면은 아유, 무슨 이렇게 호박을 여기다 이렇게 잔뜩 갖다 놓으셨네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입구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 정도 크기고, 바로 앞쪽에 문이 하나가 달려 있는데 이 문은 뭘까요? 아, 여기 찜질방에서 사용하시는 화장실이에요. 환기창 되어 있고, 자, 요 정도 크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샤워기가 달려 있어서 샤워는 하실 수 있습니다. 이쪽으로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훨씬 낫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 방금 보셨던 화장실 바로 옆으로 짜잔 하고 이렇게 찜질방이 나와요. 와, 여기는 이 찜질방은 기름 보일러를 이용을 하셔야 되니까 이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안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온도 조절기가 이쪽에 별도로 있거든요. 보이시죠? 그러니까 온도 확 올려가지고 아주 뜨끈뜨끈하게 찜질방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방금 봤던 찜질방은 여기였죠. 마당으로 쓰시는 공간은 앞쪽에 이 정도 사용하시면 되고, 여기 일정 부분 텃밭으로 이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도 주차를 두 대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좀 편하다 이렇게 보이고, 집은 아주 큼직하게 생겼습니다. 앞쪽에 보시면은 커다란 통창도 돼 있고, 이쪽이 두 번째 출입구, 메인 출입구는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외부에 테라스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현관을 통해서 집 안으로 들어가 볼 건데요. 포치도 잘 돼 있고 방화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현관 내부를 보시면 저희 어릴 때 70년대 막 이럴 때 학교 마루바닥 같은 이런 느낌이 많이 나는 그런 현관이고요. 신발장은 굉장히 크게 설치가 되어 있고 천정은 돔 형태로 되어 있고요. 왼쪽에 보시면은 채광을 위한 창이 이렇게 환기를 위한 채광을 위한 창이 만들어져 있는데 여기는 열리고 여기는 안 열리는 거예요. 어떻게 열리냐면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이런 창이 시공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신발장은 이쪽으로 쭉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신발 수납은 뭐 굉장히 여유 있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작은 화분 용도로 쓰실 수 있을 만한 이런 자리도 만들어져 있고, 중문은 3연동 중문인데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요. 집 안쪽에 들어가시면은 왼쪽부터 한번 삥 돌아볼까요? 야, 와, 굉장히 특이합니다, 집이. 그렇죠? 아주 독특한 이런 집이다 이렇게 보이고, 자, 저희 들어온 중문이 여기였죠? 중문 들어오셔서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이 정도 크기의 수영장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유리문으로 나눠져 있고 수영장 사이즈 굉장히 좋고요. 여기서도 외부 테라스로 나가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야, 요즘 코로나 때문에 밖에 많이 못 나가시죠? 그러니까 겨울에도 여기다가 따뜻한 물 받아놓고 가족들끼리 뭐 수영장 느낌 나게 이렇게 즐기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이 위쪽에 보시면은 샤워기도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요것도 알고 계시고, 아, 좋네요. 이런 거 집 안에 이런 게 있다니, 아, 신기하네요. 자, 그리고 중문 들어오셔서 왼쪽 편으로 아래층에서 사용하시는 공용 화장실이 있는데 보시다시피 세면기는 이렇게 밖에 나와 있고 여기는 수납 쓰시면 되고 이쪽 편으로도 전부 수납을 이용을 하시면 되고요. 화장실이 왼쪽에 공용 화장실이 있는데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보시다시피 바닥에 줄눈 시공도 다 돼 있고요. 욕실 선반은 안 달려 있지만 환기창도 되어 있고, 그리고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보시면은 여기는 특이하게 이렇게 샤워기가, 해바라기 샤워기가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두 분이서 같이 씻으셔야 되는 건가 봐요. <laughs> 부끄럽네. 자, 그리고 이제 욕실 보셨고 밖으로 나가볼 텐데 앞쪽에 선반 자리에는 뭐 예쁜 화분이라든지 소품 이런 거 올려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바로 이어서 거실을 보여드리기 이전에 주방 쪽부터 돌아서 나오도록 할게요. 주방은 어디로 가냐면 바로 이쪽인데요. 여기는 뭐 작은 공간이에요. 그냥 이렇게 창고 용도로 쓰실 수 있게끔 청소기 넣으시면 좋겠다. 여기는 요 정도 공간이니까 뭐 그냥 수납함 이렇게 쓰시면 되고, 주방은 이쪽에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와, 주방도 사이즈가요 정말 큽니다. 보시면은 가운데 이렇게 식탁이 만들어져 있는데 식탁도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어요. 무릎이 어느 정도는 들어가니까 이렇게 의자 앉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냉장고는 여기 하나, 그리고 또 저쪽에 두 대 정도 충분히 세울 수 있으니까 냉장고 자리도 걱정이 없고, 그리고 다른 데하고는 좀 특별하게 여기는 3구짜리가 아니라 이렇게 1구짜리 1구짜리가 독립으로 되어 있는 이런 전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벽에 타일도 굉장히 독특하게 생겼어요. 그쵸? 가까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주 독특하게 생겼고, 그리고 뭐 개수대는 평범하고, 그리고 식탁의 뒤쪽에 보시면은 뭐 정수기라든지 아니면은 뭐 전자레인지, 밥솥 이런 거 놓으실 수 있을 만한 자리도 여기 있고, 요런 데는 또 선반이 조그맣게 있는데 뭐 요런 자리도 뭐 예쁜 소품 같은 거 올려놓으면 굉장히 좋겠죠. 아, 주방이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요. 그리고 여기 주방에는 또 옆에 다이닝 룸이 별도로 있습니다. 손님들 오셨을 때 이런 자리를 활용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지붕의 디자인도 굉장히 독특하게 생겼고, 자, 저쪽은 전부 유리로 되어 있으니까 선반 용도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유리 돼 있죠? 선반 용도로 사용하시면 되고, 저쪽으로는 전부 폴딩 도어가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 외부로 나가시면 되고요. 자, 이쪽을 또 식탁 용도로 사용을 하셔도 되는데 지금 설치된 걸로 봐서는 6인 충분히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야, 이런 자리도 굉장히 독특하네요. 다이닝 룸이었고요. 이 주방 바로 옆쪽으로 보조 주방이 또 있어요. 어디로 가야 될까요? 저쪽으로 가면 이제 보조 주방인데, 제가 아까 밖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보조 주방에서도 외부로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보조 주방 겸 세탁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크기는 이 정도예요. 저쪽에 세탁기 놓으실 수 있는 배수구도 있고, 이쪽에 보시면은 수전도 달려 있죠? 앞에 환기창 크게 돼 있고, 여기도 1구짜리 하나 달려 있고, 전기가 개수대도 있어요. 그러니까 생선같이 이렇게 좀 냄새가 나는 저 음식들은 여기서 조리를 해가지고 안쪽으로 가져가시면은 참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자, 이렇게 돼 있고, 여태까지 주방만 보셨어요. 제가 서 있는 다용도실, 여기 메인 주방, 저쪽에 다이닝 룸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 주방의 옆쪽으로 이제 계단 아래 공간인데 창고로 쓰실 수 있는 자리가 있습니다. 사이즈는 적지 않아요. 그래서 집에서 안 쓰시는 물건들을 웬만큼 다 수납을 하실 수 있겠다, 이렇게 보이고, 뭐 층고는 괜찮습니다. 제가 섰는데 머리가 안 닿아요. 보여드릴게요. 자, 머리 안 닿죠? 그래서 창고 공간도 충분히 좀 여유롭게 사용을 하실 수 있다, 이렇게 보이고, 아치 형태의 이런 또 출입구를 따라서 이렇게 가면은 이쪽에 방이 하나가 있어요.
자, 여기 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방도 지금 사이즈는 작지 않습니다. 여기는 거실은 전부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는데 연한 아이보리 계열로 되어 있고, 방하고 주방은 전부 원목 마루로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정도의 방이었고, 그리고 이제 거실, 대망의 거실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거실. 천정의 디자인도 한번 보여드리고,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와, 멋있죠? 오, 집이요. 정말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그리고 여기 지금 소파 놓는 자리부터 저기 텔레비전 놓는 자리까지도 거리가 상당하기 때문에 망원경 들고 텔레비전 시청하셔야 될 것 같고, 앞쪽이 아주 커다란 통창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외부에서 보면은 저 통창이 정말 색깔이 진해요. 그래서 밤에 불을 켜면 물론 보이긴 하겠지만 생각보다 많이 보이진 않으니까 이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아우, 숨이 갑자기 차네. 자, 이런 형태의 거실이었습니다. 자, 한번 천천히 보세요. 아, 디자인이요, 정말 특이해요. 그리고 앞쪽에 있는 이런 계단 같은 걸 보면은 저희가 그 영화에서 보던 미국 대저택 뭐 이런 느낌이 물씬 나죠. 오른쪽에 보시면은 출입구가 또 하나 별도로 있는데 요거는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야, 이 거실 공간이요, 정말, 와, 정말 특이합니다. 그렇죠? 자, 이런 형태의 거실. 그리고 창도 굉장히 크게 돼 있고, 방향은 이쪽이 남쪽, 이쪽이 서쪽이 되겠고요. 소파는 뭐 엄청 큰 거 놓으셔도 뭐 충분히 이용을 하실 수 있는데, 이용하시는데 불편함이 없을 것 같다. 이렇게 보이고, 여기도 유리문을 지나서 보면은 이 정도의 공간이 별도로 또 있습니다. 여기는 어떤 용도로 쓰면 될까요? 운동기구 같은 거 여기다 놓고 운동하실 때 쓰면 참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제가 아까 밖에서 말씀드렸던 서브 출입구, 두 번째 출입구는 이쪽이 되겠습니다. 여기 계단이 하나가 있는데 이 계단을 한번 올라가 볼게요. 뭐가 있는지. 아, 계단이 나왔으니까 또 보여드려야죠. 제가 발이 180이에요. 이 정도 공간이 있고 높이는 별로 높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도 라운딩 처리 굉장히 부드럽게 돼 있어서 밟아도 별로 아프지 않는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고, 여기 2층으로 올라가시면은 자, 이런 공간이 나옵니다. 자, 2층에 올라오자마자 어떤 모습이냐면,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저희가 올라왔던 계단이 여기였죠. 바로 여기 올라오시자마자 오른쪽에 화장실이 있는데, 아, 제가 여기 스위치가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차단기가 불을 못 켰어요. 그런데 그냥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방향이 좋아서 밝아요. 자, 이 정도 크기의 화장실인데 사이즈는요, 엄청 엄청 넓습니다. 그리고 선반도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쭉 만들어져 있으니까 욕실용품 충분히 수납하시는데 뭐 별로 불편함이 없다, 이렇게 보이고, 지금 보시는 여기 욕실 바닥도 전부 줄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보시는 것처럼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어요. 뭐 침대 하나 놓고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영화를 보는 이런 용도로 쓰셔도 되고, 이 정도의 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오른쪽에는 이렇게 선반 용도로 쓰실 수 있는 자리가 이렇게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야, 여기서 보는 아래층의 이 거실의 모습 어떠신가요? 잘 안 보인다. 자, 요 정도. 어우, 정말 멋있죠? 그리고 여기는 외부에 작은 베란다 하나 있어요. 아주 크지는 않지만 요 정도예요. 보세요. 자, 이렇게 잠깐 내려서 요 정도 크기니까 만약에 담배를 피우시는 분들이라 그러면은 요쪽에서 그냥 흡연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큰 공간은 아니니까 그 정도 용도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방금 여기 위에 있는 공간에서 이렇게 계단을 타고 이쪽으로 내려왔어요. 이 계단을 통해서 이제 2층으로 올라갈 건데 계단을 통해서 저쪽으로 오른쪽에 있는 공간을 먼저 올라갈게요. 야, 이게 진짜 참 영화에서나 보던 그런 집 같은데, 야, 실제로 이런 집이 있네요. 올라와서 이렇게 또 계단을 몇 칸 올라가서 바로 앞쪽에 화장실이 하나가 나오는데, 여기도 지금 스위치를 제가 차단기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불을 못 켰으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요 정도 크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줄눈이 되어 있고 사이즈는 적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화장실의 바로 옆으로 이제 또 방이 하나가 있어요. 자, 여기 방도 적지 않아요. 이 정도 크기입니다. 바닥은 전부 제가 원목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크기도 뭐 이 정도면 굉장히 적당하기 때문에 뭐 침대, 책상, 옷장 충분히 놓고 사용을 하실 수 있으니까 절대 작은 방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온도 조절기는 각 구역마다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건너편으로 또 가볼 건데, 자, 이런 형태의 모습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다락방 같은 곳이 또 이렇게 있거든요. 야, 이런 공간도 다 있네요. 사이즈는요, 일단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렇게 퍼팅 연습한다고 이런 거를 연출을 해놨는데, 뭐 굳이 이거 아니더라도 뭐 다른 용도로 뭐 충분히 사용을 하셔도 돼요. 저 같으면은 저쪽에다가 스크린 쫙 걸고요, 이쪽에다가 소파 이렇게 쫙 놔가지고 영화 볼 때 저는 쓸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기 하늘창이 이렇게 전부 3개가 만들어져 있는데, 요거 돌돌돌 돌리면은 개폐가 되니까 환기시킬 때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여기에 있는 박스는 뭐 보일러 분배기니까 요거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고요. 아, 좋네요, 여기도. 그리고 이제 마지막 방으로 가볼 건데, 이쪽을 통해서 나가실 수 있고, 이쪽으로 딱 돌면 통로가 이렇게 돼 있어요. 저희가 계단을 이렇게 올라가고 저쪽 방으로 들어가고 다락방 여기로 들어가고 여기로 또 나올 수 있고 이렇게 뱅글뱅글 돌 수 있으니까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벽에 마감되어 있는 이런 자재들도요. 어우, 야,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돼. 와, 정말 특이하죠. 요즘에 이런 집 많이 없는데 일단은 아주 디자인이 굉장히 특이하다 이렇게 보이고, 여기가 이제 메인 마스터룸이 되겠습니다. 안방으로 쓰시는 자리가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오른쪽에 보시면은 저렇게 수납, 뭐 귀금속 같은 거 넣어 놓을 수 있는 액세서리 넣을 수 있는 수납함이 별도로 돼 있고, 여기도 저 외부에 작은, 아까 먼저 보셨던 그런 작은 베란다 있으니까 이것도 참고하시면 되고, 사이즈는요 일단 굉장히 훌륭하다.
뭐 보시는 것처럼 소파도 들어있고 침대도 있지만 사이즈가 절대 작지 않죠. 아주 여유 있는 이런 공간이다 이렇게 보이고, 뭐 텔레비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거 그냥 쓰시면 될 것 같고, 여기는 이렇게 약간 파여 있는데 뭐 다육이 아니면 뭐 화분 이런 거 놓으셔도 될 것 같고 그렇습니다. 여기 방에서 보이는 지금 조망은 이 정도예요. 야, 여기도 그냥 산이 아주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아주 그냥 이 산이 1년 내내 변하는 모습을 잘 감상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보이고, 이쪽에 있는 베란다도 이 정도 크기니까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적당한 용도로 잘 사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 방의 이쪽 편에서 보면 이런 모습이에요. 자, 여기 한번 보여드릴까요? 산? 아, 정말 산이죠. 그리고 옆에 드레스룸이랑 이제 화장실이 별도로 준비되어 있는데 여기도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요, 여기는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전부 붙박이장이 설치가 돼 있고, 이 오른쪽에 보시면은 시스템 선반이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요거 작다고 하실 분 손 들어보세요. 절대 작지 않을 거예요. 수납은 엄청나게 많이 하실 수 있다 이렇게 보이고, 여기 드레스룸의 공간을 이렇게 지나서 가면 이쪽에 이런 공간이 또 있습니다. 여기는 뭐 화장대 공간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그럴 것 같아요. 수전도 이게 개수대도 따로 설치가 되어 있고, 자, 이 정도 크기였고, 지금 이제 유리문으로 되어 있는 이곳을 들어가면 화장실이 나와요. 지금 보시는 방에서 사용하시는 화장실이겠죠. 야, 자연을 보면서 샤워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크기는 어느 정도냐? 커요. <laughs> 자, 이게 큰데 오른쪽에 보시면은 1인용 욕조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은 선반도 굉장히 길게 이렇게 쭉 만들어져 있죠. 지붕은 전부 편백나무로 마감이 되어 있고, 아, 좋네. 좋다기보다 일단 집의 면적이 있다 보니까 사이즈가 무척 커서 저는 이게 그냥 제일 마음에 들어요. 뭐 좁은 거 싫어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사이즈가 아주 크다. 그래서 오시면은 답답함이나 이런 느낌은 전혀 없다. 그리고 저기 다락방도 아주 여러 가지 용도로 많이 사용을 하실 수 있으니까 뭐 저기도 오셔서 적당히 잘 쓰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지금 서 있는 방, 그리고 저기도 방으로 쓴다 그러면은 방 2개, 저쪽에 방 3개, 그리고 여기 위에 방 4개, 여기 아래쪽에 방 5개까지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 꼭 한번 오셔서 구경해 보시기 바라요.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예요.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